오늘은 좀 의미 깊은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토익 950점의 현실적 영어 실력. 이게 저는 정말 많은 분들께 insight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토익 950점이면은 뭔가 좀 상징적이죠. 대한민국에서 이제 20, 30대 많은 분들이 토익 점수가 필요한데, 그래서 950점 정도 되면은 충분히 이제 높은 점수를 받은 거죠. 그래서 뭐예요? 아, 나 이제 더 이상 나는 내 목표를 이뤘으니까 영어 공부 안 해도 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고, 뭐 아닌 분들도 많을 거예요. 계속 나는 영어를 진짜 잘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근데 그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토익 950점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어디에 도달한 것 같잖아요. 어떤 좀 높은 레벨에. 전혀 아니죠. 현실은 전혀 아니죠. 그러면은 토익 950점을 받으면은 말하기 듣기는 그냥 빼고, 말하기 듣기는 빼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잘한다는 독해가 어느 정도 될까요? 독해가 사실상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저는 여기에 데이터가 있어요. 어떤 데이터가 있냐면은 영어 독립 단어 베타 서비스를 할 때 거기 베타 서비스에 참여해 주신 유저분들이 제가 이제 그때 부탁을 드렸어요. 뭐 예전이겠지만 뭐 수능 등급도 좋고 영어 뭐 토플, 토익 점수 뭐든 좋습니다. 생각나는 점수를 적어주시고 당시에 National Public Radio 미 공영 라디오 방송이 이렇게 웹으로도 뉴스로도 나오거든요. 거기서 링크 3개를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뉴스 3개를 보내드리고 자가평가를 시켰는데, 그러니까 어려운 뉴스가 아니고 되게 어려운 문법도 없어요. 그러니까 단어만 알고 약간 배경 지식 있으면 더 좋고, 그러니까 상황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있으면은. 근데 심지어 진짜 독해의 어떤 뭐라 그럴까? 난이도를 낮추기 위해서 어떤 뉴스는 현대자동차 관련된 뉴스였어요. 왜냐면 배경 지식이 더 많은 거죠. 그러니까 다른 뉴스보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토익 뭐 850점, 뭐 900점 적어준 분들 중에 그거예요. 이거를 자가평가면은 그래도 다 9점, 9점, 9점 이렇게 써주시는 분들도 몇 분 있으셨는데 의외로 막 7점, 6점, 5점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해를 완벽하게 못한다는 거예요. 무려 어떤 시험에 거의 만점에 다다른 점수인데. 그러니까 토익 950점이라는 건 여러분 사실상 뭐냐면은 이제 영어 공부를 할 준비가 된 거예요. 왜? 영어 공부라는 거는 여러분 단어 당연히 열심히 외우셔야죠. 문법 아셔야죠. 그 다음에부터가 영어 공부예요. 뭐예요? Consuming이에요. 책을 보시던 뭐 영화를 보시던 드라마를 보시던 아니면 뭐 뉴스를 읽으시던 실제 컨텐츠를 자꾸 소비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 익숙해져요. 그러다 보면은 내가 신경 안 써도 읽혀지고 들리는 부분들이 점점 많아져서 에너지 소모가 줄어들고 진입장벽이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말하기 연습은 또 따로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 숨어있는 우리의 삶을 뭔가 좀 비효율적으로 만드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토익 950점은 여기인 건 줄 아는데 사실상 여기 있는 거. 이제 막 시작할 준비가 된 거예요.
저는 또 뭘 알고 있냐면은 예를 들면 제가 토익 이 시험 모의고사를 하나를 저희 영어 독립 단어로 이게 통째로 분석을 해본 거예요. 분석을 lemmatization으로 해본 겁니다. 그러면은 영화 5,000개 외우시죠? 저희는 이걸 분석한 적이 없어요. 근데 영화라는 표본이 3만 개 영화 스크립트에서 뽑아낸 표본이고 여기 보면은 요게 더 높아요. 커버율. 이게 뭐냐? 뉴스. 이거는 뉴스 20년치, NPR 20년치여서 토익은 약간 포멀하기 때문에 이 뉴스가 이제 베이스 데이터일 때 더 결과가 좋았어요. 근데 저는 영화 외워도 뭐 이거는 1% 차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다고 봐요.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영화 5,000개 외우면은 정말 많은 게 끝나거든요. 근데 제가 장담하는데 토익 950점인 분들 이거 5,000개를 완벽하게 아는 경우가 없어요. 예문 중심으로. 없어요. 제가 여러분 이걸 4,500개 정도밖에 몰라요. 500개는 이제 좀 제가 이게 시간 있을 때 마저 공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야심작이 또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면은 한두 달 뒤에 테드가 드디어 나와요. 저희가 이제 다 분석을 끝내서 7,000개짜리로 나옵니다. 7,000개. 그러면은 영화 외우고 테드 외우면은 끝나요, 그냥. 그러면서 나는 진짜 좀 독해도 잘하고 싶고 뉴스 같은 것도 잘 보고 싶다. 그러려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마음에 드는 카테고리, 비즈니스나 테크놀로지나 글로벌 트렌드 중에 하나 잡으셔서 10,000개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5,000개, 7,000개, 10,000개 외우면은 22,000개 외운 게 아니라 이게 기가 막히다니까요. 영어 5,000개랑 나중에 테드 7,000개랑 비교해보면은 4,000개 정도가 중복일 거예요. 순위만 다르지. 그러니까 외운 거를 또 복습을 하게 돼요. 근데 그 단어가 뭐예요? 이건 테드에서도 많이 쓰였고 영화에서도 많이 쓰이니까 진짜 중요한 단어. 그게 뭐예요? 론스데일 이 선생님, 언어학자 선생님께서 말한 요 핵심 단어 3,000개인 거예요. 기가 막힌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이 영화 5,000개를 진짜 빠삭하게 알면 어느 정도로 consuming이 되냐? 제가 요즘에 정말로 넷플릭스에서 재밌게 영어 공부하려고 보는 게 이 디비 쿠퍼 얘기거든요. 이 디비 쿠퍼는 뭐 관련 영화도 있고 얘기도 많고 미국에서 해결되지 않은, 제가 아직 이 4부를 끝까지 안 봐서 이게 해결됐는지 안 됐는지 아직 안 나왔는데 3부까지만 저는 아직 본 상태거든요. 아무튼 이 비행기 납치해갖고 그거 돈 받은 다음에 낙하산 메고 비행기에서 뛰어내려갖고 미국에서 끝내 못 찾은 얘기예요. 미스테리한 얘기죠. 그러면서 디비 쿠퍼라고 추정되는 사람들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건데 굉장히 재밌어요. 제가 만약에 이거를 그냥 영어 자막 없이 그냥 순수하게 그냥 영상으로만 봤으면은 5, 60% 알아들을 것 같아요. 5, 60%, 60%. 근데 제가 이걸 자막을 켜, 영어 자막, 한글 자막이 아니라 영어 자막을 켜고 보거든요. 85% 정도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고 정말 재밌게 보고 consuming.
예를 들면 우리 김재우 선생님 제가 마지막에 항상 언급하잖아요. 김재우의 영어회화 100은 진짜 성인 영어회화 공부의 끝판왕이에요. 그때 이제 인강에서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것 중에 Out of the Blue라는 게 있는데 뜬금포로예요. 기자분이 그 이 DB 쿠퍼라고 추정되는 분한테 전화하면서 그러니까 I'm sorry to call you out of blue 이런 식으로 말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뜬금포로 전화해서 미안한데, 갑작스럽게 전화해서 미안한데 그 픽업하는 과정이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영화, 그러니까 일단은 1400은 무조건 외우셔야 되고, 그다음에 뭐 이제 초보분들은 동화 정도, 요게 동화가 영어 독립 VOCA 3000이에요. 요거 외워주면 이제 기초가 끝나죠. 그러면서 나는 이제 기초에서 중급으로 가고 싶다. 그럼 영화로 가시면 돼요. 아니면 나는 인간관계론 책을 한번 읽어보고 싶다. 인간관계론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니까, 그렇죠? 그럼 인간관계론 4000개 외우시면 일단 단어 갖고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이게 여러분 완벽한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게 토익을 뭐 앞으로도 공부하실 분들 많으실 거니까 토익을 공부하지 마시고 영어를 제대로 공부한 다음에 토익 점수는 따라오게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뭐 제가 뭐 잘난 것도 없는데 토익 진짜 준비 한 번도 안 하고 950점 받았거든요. 30 그것도 3살인가 4살에 시험 봐갖고. 돼요, 여러분. 토익은 정말 간단한 시험이에요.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영어를 빡세게 하면 토익, 그러니까 인생에서 시간을 따로따로 쓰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공통분모는 확 몰아쳐야 되거든요. 너무 좋죠. 이제 이런 시스템들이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좀 제대로 공부하셨으면 좋겠고, 토익도 영화 5,000개만 외우면 됩니다. 영어 5,000개 외우면은 끝나요. 너무 좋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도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크리스 론스데일 이 언어학자 선생님이 너가 단어 3,000개를 알면은 그 언어를 안다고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왜? 그 3,000개의 빈도가 98%를 커버할 거기 때문에. 이건 영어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일어도 뭐 Spanish도 다 마찬가지다. 마찬가지다. 근데 아무 단어나 3,000개 외우면은 여기 외우면 어때요? 2% 공부하는 거예요. 2%. 근데 빈도순으로 공부하면 어떻게 돼요? 98%. 그걸 유일하게 제공하는 시스템이 뭐예요? 영어 독립 단어예요. 영어 독립 단어. 완벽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부를 해보면은, 같이 공부하면 재밌죠? 그래서 오늘도 뭘 좀 풀어볼게요. 일단은 일반 퀴즈 한 개만 풀어보면 오늘 좀 쉬운 거 해볼까요? 26, 레벨 26. 떨어지다, fall이겠죠? 남편, husband겠죠? 걸다, hang이겠죠? Hang. 과거에. 과거에 behind 같은데 저는 이거 나는 모르겠는데 누를게요. Country. 아까 과거에 behind였죠. 그쵸? Country 뭐예요? 시골이겠죠? 끌다. Pull, 당기다인데 여기서, 그쵸? 요거겠죠? Truth, 진리겠죠? 진실, 진리겠죠? Against, 뭐뭐에 반대하야겠죠? 믿다, trust겠죠?
Free가 뭘까? 여기서는 구속당하지 않아. 아, 근데 나는 모르겠어. 난 자유만 알고 있는데 이렇게 확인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유로운 이거 있겠죠, 그렇죠? 공짜도 있을 거고. Throw 뭐죠? 투척하다겠죠. 배우다는 뭘까요? Learn이겠죠. Finish 끝내다죠. Reason 근거겠죠. 그래서 인공지능 퀴즈 보면은 우리 아까 틀린 게 있죠. 무조건 나와요. 그거는 틀린 거는 얄짤 없어요. 그냥 넘어가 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behind가 과거였는데 이번에는 뒤에라고 나왔죠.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그러면서 보기가 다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요식행위의 보기가 아니에요. 진짜 여러분 좀 머리 아프게 하려고 만든 보기예요. 뒤에. 그 다음에 아까 free는 무료예요. 아니었죠. 아까 free. 구속받지 않는 이고 그 다음에 영한 한영도 바뀌었죠. 여러분, 이게 완벽한 시스템입니다. 진짜. 이거를 나름 설계하는데 꽤 오래 걸렸어요. 진실. Learn 배우다. 내몰다, 빠트리다. Throw겠죠? 나가기. 그 다음에 그거 풀어볼까요? 초급 독해. 이게 초급 독해가 이제 이 독해 공부의 꽃이거든요. 뭐 한 26번 풀어볼까요? 쉬운 거. 심지어 자국민조차 황제가 목숨을 부지하려고 네덜란드로 도망치자 그에게 등을 돌렸다. Even his own nation turn against겠죠. Against. In live beautiful country겠죠. 그 다음에 뭐야? 나는 문 뒤에서 나는 이상한 소리를 듣고 긴장했다. Behind겠죠. 아까 이제 그대로 공부하는 거예요. 또 woman's 뭐예요? Husband겠죠. 남편은 진실을 말하는 걸로 stating이 언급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Isn't enough. Stating이겠죠. Truth, truth. The only reason이겠죠. 내가 보고 싶은 이유니까요. 그렇죠? 학습은 능동적인 과정이다. Learning이겠죠. 당신은 무도나 회의 영어로 연애시를 자유롭게 대할 수 있는 이득을 얻게 됩니다. 이거는 인간관계론 예문이에요. 그렇죠? 연애시를 자유롭게 free겠죠. 요 정도까지만 풀어볼게요. 또 딴 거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그거 풀어볼까요? 그거 중급 독해 먼저 풀어볼게요. 나는 친구들과 얘기하는 걸 좋아해. I like to talk to my friends겠죠. 두 개는 어려워요. The department store was crowded with 사람들로 people이겠죠. During the 뭐예요? 연휴 주말에 holiday weekend겠죠. 그렇죠? People이고 holiday겠죠. 그렇죠? 어려워요. 두 개라서 헷갈려요. The cake is very delicious겠죠. 막 머리가 아파요. 여러분, 이게 진짜 중급 독해 그래서 이렇게 단어 외우고 독해 하나 풀고 두 개 하고 고급 독해 이 시스템을 그거로 특허로 신청을 했다니까요. 변리사님이 바로 오케이. 바로 오케이. 왜냐면 특허가 건다고 다 안 걸려요, 여러분.
그 다음에 뭐 고급 독해는 해석이 없다. 그래서 진짜로 이거는 난이도가 높다. I want some ice cream이 가장 맞는 말이겠죠. 가장 맞는 말. Mom will give me. 뭐 솔직히 우기면은 다른 단어도 될 텐데 이게 예문이에요. 예문. Look at the shiny thing이겠죠. 뭐 나이프도 사실 되겠죠. 어? 근데 우리 예문이에요. 예문. Let's go to the park겠죠. 그래서 실제로 정말로 영어를 영어 자체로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서 이제 장문, 하이라이트 장문으로 가보면은 파티를 위해 뭔가 사야 돼. I need to 뭐 해도 되겠죠. 뭐 주어가 없. 대한민국 말이 여러분 주어가 없어요. We have to buy something for the party겠죠. 이 정도면 뭐 완벽하죠. 그렇죠? I need to buy something for the party. I have to buy something. 뭐 다 또 뭐 저는 뭐 주어를 we로 했죠. 왜냐면 주어가 없으니까. 대한민국 말이 어려워요. 내가 먹을 뭔가 달콤한 걸 원해. 내가 먹을 뭔가니까 I want 원해니까 something sweet이겠죠? Sweet, something sweet to eat. 이 정도면 뭐 맞지 않나요? 맞네, 맞네. 그렇죠? I want something sweet for myself. For myself도 맞죠. 그렇죠? 뭐 to eat도 뭐 맞고, 그렇죠? 이건 이제 어려워요. 그는 팔을 간지럽히는 무언가를 느꼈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볼 수 없었습니다. He. 그러니까 간지럽히는 tickle을 알아야 돼요. Tickle. 여러분 tickle을 모르면 이제 쓸 수가 없어요. He felt something. Something인데 어떤 something이에요? Tickling 하는 거겠죠? Tickling. 이게 맞나요? Tickling. 팔을 간지럽히는. Tickling his arm 그럼 되나? Arm. But he couldn't see what it was. 아, 이거 잘해서 좀 자랑스러운데? 볼까요? 궁금한데요. 답이 얼마나 비슷할지. He felt something tickling his arm, but 아, 여기는 아, 뭐 내가 I를 왜 썼지? 어, 이거 틀렸네. 그쵸? Couldn't see what it was. 이렇게 나오고 요거 예문도 들어볼 수 있다.
He felt something tickling his arm but couldn't see what it was.
어, 저희 이제 저희가 돈 내고 구글 인공지능 쓰는데 발음이 좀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요렇게 해갖고 진짜 이제 하이라이트 보여드릴게요. 여기 복습이 있어요. 장문은 계속 복습해 보셔야 되거든요. 레벨 5를 저는 끝냈기 때문에 레벨 5를 복습을 할 수가 있어요. 복습 한번 해볼게요. 그녀는 축구를 하다가 등을 다쳐서 며칠 동안 쉬어야 했습니다. She had to take a rest for a couple of days because 아니 because she 등을 다쳐서 hurt her back 축구하다가 when she played soccer 그럼 되겠죠? 이거 좀 어려운데 궁금하네. 내가 또 어떻게 나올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저는 작문을 했죠. 그쵸? 이게 기가 막힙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옛날에 썼던 답안도 나와요. 볼까요? 제가 뭐라고 썼었나? 6월 20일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부할 때 쓴 것 같거든요. 저는 요번에 요렇게 썼는데 she had to take a rest. 그때는 for a couple of days 이러면 안 썼네요. Because she had hurt her back. 다쳤기 때문에 when she played soccer. 모범 답안 볼게요. She hurt her back while playing soccer. She had to rest for a few. 이게 훨씬 낫네요. 이게 훨씬 낫네요. 제가 볼 때. 이것도 낫고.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복습을 안 했기 때문에 계속 아는 대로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슷하게 할 때까지 여러분들이 작문을 하시면 돼요. 왜? 여러분 이거 복습하죠? 그러면 또 남아요. 그럼 아, 내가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게 보이는 거죠. 이 시스템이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너무 좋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이렇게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다시 돌아가서 이제 또 영어독립 VOCA 요거 공부해 봐야겠죠? 우리가 이제 현존하는 가장 완벽한 단어장. 제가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여기 단어 순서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아까 론스데일 교수님이 말한 대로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제가 몇몇 단어장은 이메일도 보내봤다니까요. 뭐 우선순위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떤 근거인지 좀 어떤 통계가 어떤 표본인지 하는데 답장을 못 받았어요. 뭐 저는 그래서 뭐 그런가 보다 합니다. 근데 뭐 시중에 있는 단어장들도 좋아요. 되게 뭐 알록달록하고 뭐 가독성도 좋고 그런데 저에게 더 좋다. 왜? 그냥 비교를 해보면 되잖아요. 이거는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단어장이니까 단어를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냥 뜻만 공부하는 것보다 locate은 두 가지 주요 의미를 갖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단어를 설명해 주는 게 있는 거랑 그다음에 예문이 한 개만 있는 거랑 예문이 두 개 이상. 왜냐면 여기 본문에도 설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완전 찐 전문가 주지후 선생님의 영어 선생님들이 해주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예문도 두 개 이상 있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 일러스트레이션도 있어서 너무 귀엽고, 그다음에 또 이제 함께 공부하는 단톡방이 주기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으쌰으쌰도 되고, 그쵸? 그다음에 이것도 있다. 예문도 다 뭐 제공하는 데 많지만 저희는 이걸 유튜브에 다 업로드 해놨다. 아마 출판사 홈페이지에 mp3도 다운로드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공부 3개 해볼 단어는 key, remain, army. army 다 알죠? remain이 좀 어려운 단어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게 683번이네요. 키는 뭐 얄짤 없죠. 우리 그 한글로도 키라고 하죠. 그렇죠? 열쇠. 야, 키 어디다 뒀어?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거를 이게 뭐 이런 건 다 읽어보시면 되시고, 그럼 여러분 이거를 쓸 수 있냐는 거예요. 그녀는 창고 열쇠를 잃어버렸다. She lost 창고를 뭐라 그래야 되지? Storage. She lost The storage key 그래야 되나? 한번 볼게요. She lost the key to the warehouse. 그러니까 key인데 뭐예요? Warehouse. 그러니까 뭐 이 말도 맞고 저는 storage key라 그래도 맞을 것 같아요. She lost the key to the warehouse. 창고니까. 그 다음에 그 요리법의 핵심 재료는 신선한 바질이다. The key of the recipe. 아, the recipe of the key recipe라 그래야 되나? Key recipe. 여기 창고라고 밑에 또 힌트도 있었네요. Key recipe is fresh basil 그러면 되나요? 그냥 되게 간단한 것 같은데. 아, key ingredient. 아, 핵심 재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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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아, 재료 그러니까 빼면 ingredient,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그거예요. 독해는 이거는 생각보다 많이 되실 건데 이거를 말로 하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Key ingredient in this recipe is fresh basil. 근데 여러분, 저는 제 말도 그렇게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The key recipe is fresh basil. 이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저는 90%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또 경험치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다른 거 가볼까요? 아, 이거 어렵네요. 크리스는 회의 동안 침묵을 지키고 있었다. Remain 아니까, 그렇죠? Remain 안 했으면 몰랐으면 저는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Chris remain silent겠죠. Silent during the meeting 그러겠죠. For the meeting 그래도 되고요. Chris remain silent 맞았죠? During the meeting 뭐 100% 맞았죠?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 있다. 어렵네요. The problem remained unsolved. Unsolved. 뭐 복잡할 거 없을 것 같은데? The problem remained unsolved. 아, 맞았어. 너무 뿌듯해. 쾌감 쩔어. 진짜 너무 행복해. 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어? 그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Army. My brother joined the army this year. 올해 거 그렇죠? 맞을 것 같은데. My brother joined the army this year. 영어 실력이 좀 늘었어 최근에. 출구에는 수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다. 이거는 아, 때로 때로 아, 이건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냥 모범답 한번 볼게요. There are army of fans. 어? Many fans. 우린 그러겠죠. There are tons of fans. 저는 tons of fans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렵죠? 어떤 팬이에요? Waiting at the exit. 어? 이거 이런 거 외우면 이제 좋은 거야. 이런 표현 배우면. 그러니까 팬인데 어떤 팬이야? Waiting 하고 있는 팬이다. There는 있다 없다. 이 패턴 이제 쓸 수 있으면 너무 좋죠. 그렇죠? 저는 우당탕탕 여러분들이랑 단어 교실 하는 거예요. 어? 아이고, 엄마 야옹이 우네. 그죠? <laughs> 엄마 야옹이 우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단어 다 배운 다음에는 정말로 저는 이거 초보분들한테 이 강의는 한 5000% 강추해요. 왜? 토시 하나 안 빼고 설명을 해준다. 뭐를? 명언 200개를 주지후 선생님이 정말로 친절하게, 이게 40 몇 시간짜리거든요. 여러분, 영어 성인 어떤 교육 강의들이 30시간 미만이 80%예요.
이건 진짜 가성비로 끝판왕입니다. 그래서 강력 추천하는 게 진짜 초보분들한테 문법을 나는 배우고 싶어. 영어독립 인생명언 진짜 강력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판왕. 아까 이제 정말로 나는 듣기고 말하기고 다 잘하고 싶다. 나는 이제 중급을 레벨을 굳히거나 그걸 넘고 싶다. 영어 성인 영어의 끝판 인강은 뭐다? 김재우 영어의 100이다. 이거는 진짜 인강을 들으셔야 돼요. 인강. 진짜 전설적인 인강이 될 거예요. 이거는 제 얘기 듣지 마시고 스터디언 클래스에 가셔서 김재우 선생님 인강 후기를 한번 직접 눈으로 여러분들이 보세요. 진짜로 대단한 인강입니다. 전설의 시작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최근에 저희 CSA랑 거기 뭐가 달렸냐면은 구동사 좀 빨리 강의 좀 빨리 내주세요. 구동사 강연 언제 나오나요? 이거 들은 사람은 구동사 강연을 진짜 안 기다릴 수가 없죠. 무조건 기다리게 되죠. 전설적인 강연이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초보분들은 영어독립 VOCA 3000이나 여기 동화로 공부하시면 되시고 여기 회화는 2000개, 1400 뭐로 공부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중급을 넘고 싶은 분들은 영화나 이제 테드 나올 거 아니면 여기 카테고리 하나를 끝장을 보셔야 된다. 그러면서 이렇게 저처럼 작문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일단은 한 우당탕탕 단어 교실은 20개까지 찍고 그 다음에 조금 제가 다른 일을 해야 돼서 다른 거를 마무리한 다음에 뭐 그 끝나자마자 이제 뭐 50개까지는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30, 40, 50 이렇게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절대 영어 공부를 포기하지 않도록 계속 옆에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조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